색깔이 변해. 닭발.
이거 완전 작다. 애기 반지네.
무슨 색? 평화와 안정.
다시 보라색으로 된 행운 사랑.
행운 사랑. <laughs> 진짜. 신기해. 피어싱을 했습니다.
야, 그래도 귀엽게 나와.
응.
아야나. 나와.
뭐야? 저 양말.
되게 힙하다. 근데 여기 왜? 맛있는 맥주.
<laughs> 브이로그?
나도 유튜브 있지.
<laughs> 여기 봐주세요.
야, 씨. 야, 손 이빨 커.
여기 봐봐. <laughs>
말했던 거 아니?